이거 지금 이천 원도 안 할 거야.
그치.
응.
처음 한 요리 맞아요?
지금 손 떠는 거 안 보여요?
아,
하면서, 하면서 긴장돼.
요거 팔아야 되겠다.
어, 괜찮네.
나쁘지 않아.
이거 괜찮네.
어, 굉장히 저렴한 재료로 짧은 시간에 이 늦은 새벽 두 시 요때 먹는 야식 기대가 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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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된다, 나도. 뭐라 말할지. 안 먹어봐서.
소리 들었어?
어! 아, 이 카메라 당기나, 이 소리가?
솔직히 일 회 때보다 맛있다.
그러니까. <laughs>
<laughs>
근데 생각보다 기름이 많이 안 먹었네.
음,
빵에 엄청 기름 먹을 줄 알고, 만들면서.
음. 아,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
응. 응.
맥주에, 맥주에 한번 먹어볼까요?
샬롯.
니 뭐라 캤노?
어, 샹제리제.
니 뭐라 캤노?
샬롯이라 스페인에서 이런 데인데.
벨기에 맥주를 마시며 프랑스 야식을 먹으며 외치는 거는 샬롯?
음. 샬롯? 아, 이거 역시 우리는 이렇게 음, 인터내셔널 돼.
스페인? 그치? 아우, 이 가게 이름은 아주 한국적이고, 음.
음. 맥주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어.
메뉴 뜯겠어요, 지금? 내일부터?
칠월 메뉴, 아, 이건 팔월 메뉴.
팔월 메뉴.
음, 이미 바꿔놨으니까 이거 하고.
음, 음.